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당신의 건강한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원더풀 라이프의 송승환입니다. 오늘도 제 원더풀 라이프에 정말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뭐 우리나라 연예계 통틀어서 또 지금 현역으로 노래 부르시는 여자 가수분 중에서는 최고참이시죠. 정말. 정말 저희가 평생을 이분 노래를 들으면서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지금 우리 가수 중에 가장 원로이신 현미 선생님을 드디어 원더풀 라이프에 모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네.
아유,
야, 선생님 정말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나는 또 우리 송승환 또 대표님 보니까 대표라는 그 단어가 참 어색하지만 얼굴도 그대로 어쩌면 이렇게 안 변할 수가 있을까.
<laughs>
내가 그 난타라는 그 획기적인 그 프로를 만들 때 얼굴 나올 때 내가 엄앵란 씨하고 나하고 전화하면서 예, 어쩌면 송승환 씨 저렇게 안 변했니?
네. 네. <laughs>
지금은 씨를 붙이면 그때 송승환이라 그랬어.
그렇죠. <laughs>
어쩌면 오늘 보니까 머리만 그냥 하얘졌지 주름도 없어.
네. 네. <laughs>
이야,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저는 또 제가 어릴 때부터 선생님을 뵀는데 어릴 때 제가 뵀던 선생님 모습이나 지금이나 별로 안 바뀌셨어요.
예, 예.
정말 건강하세요.
아이, 그래, 그때는 쓸만했지.
<laughs>
<laughs> 이제는 그냥 할머니 중에 할머니가 됐으니까.
네.
그래도 이렇게 초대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 오늘 저는 선생님 뵙고 정말 우리 가요사의 옛날 얘기들을 지금 선생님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얘기들을 오늘 듣고 싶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오래전부터 현미 선생님 한번 모셔달라고 그 댓글들을 많이 남기셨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셨습니다.
저는 특히나 팔군에서부터 노래를 했기 때문에 참 그, 지금도 저는 가끔 가다가 팔군 앞을 가끔 지나가서 이렇게 팔군 그 게이트마다 이렇게 한 번씩 가서 기웃기웃거립니다.
네, 네. 아, 아.
옛날 그 스물 살 때 그 노래하던 그 추억이 있어서 내가 참 그, 그땐 피란 시절에 저는 특히나 평양에서 일사후퇴 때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특히나 딴 사람보다도 더 역사가 많은 가수예요.
음, 그렇죠.
그 대동강 건널 때서부터 정말
그 몇 살 때셨어요? 그 일사후퇴 때가?
열세 살.
아이고, 참. 소녀네, 소녀. <laughs>
예.
이북에는 국민학교 오 년제예요. 육 학년이 아니야.
아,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에 올라갈 무렵에 육이오가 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자, 잘라고 그러는데 아버지가 빨리빨리 일어나라. 대동강을 건너야 산다. 중공군이 다 쳐들어왔다. 걔 자다 말고 대동강을 딱 나가니까 인산 인해그 뉴스에 나오잖아요.
어, 예, 아.
그때 우리가 거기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에 이렇게 유명 가수가 됐어요. 이제 죽을 때가 다 가까운 가수가 됐어요. <laughs>
그럼 그렇게 육이오 때 오셔서 그 무용을 처음엔 하셨다면서요?
네.
가수가 아니라.
왜냐하면 북한에 이때 최승희 씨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노사연이 엄마가 우리 팔남매 큰딸이거든요.
네.
그때 언니가 최승희 연구소 다닐 때 소련 공연 갔을 때 육이오가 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 도시락 싸가지고 언니 갖다 주면은 그 최승희 연구소 그 학생들 그 한복 입고 그 무용하는 거 보면은 너무 꿈속의 환상인 거라. 그래서 저도 무용가 되는 게 꿈이었었어요.
어, 아, 아,
근데 오늘날에 이렇게 유명 가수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어.
<laughs>
그 무용을 하시다가 그 팔군 무대 그, 그 무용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예. 내가 김백봉 무용연구소에 이제 고전무용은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김진골 무용연구소에는 발레를 이제 할 때 김시소스하고 같이 무용을 배웠어요.
아, 아, 네, 네.
그때 이제 그 얘기를 또 역사를 또 얘기해야 되나?
음, 그럼요.
나보고 학생 언니, 학생 언니 돈 벌고 싶지 않냐고. 그 돈을 어떻게 벌어?
어,
그랬더니 내가 무용을 좀 칼춤도 잘 추고 부채춤도 잘 췄어요.
어,
그랬더니 칼춤하고 부채춤 두 곡을 준비를 하래요.
어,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돈 벌러 가재.
어, 아,
미군 부대 가재요. 그게 바로 팔 군의 지금 여의도.
아,
여의도 그때 여의도가 비행장이었었어요. 그때 케이 식스틴이라는 그 공항에 클럽에 간 거예요.
네, 아, 음,
근데 저는 이제 무용을 솔로로 이제 하러 간 거예요. 근데 이대 다니던 학, 그땐 다 대학생이에요. 밴드도 대학생.
어.
남기숙이라는 그 이대 다니던 그 클래식 하는 가수가 펑크를 낸 거예요.
미팔군 쇼를, 어,
예. 근데 그때도 밴드도 군악대, 제이 군악대.
음,
군악대에서 돈 벌러 팔 군에서 연주를 한 거예요.
음,
그때 이윤 상사가 밴드 마스터인데 내가 항상 이제 차에 다니면서 학교 때 합창부에서 이제 엘트를 했으니까 노래하는 모습을 미스김! 그땐 미스김이죠. 김명선이니까.
아,
미스김 대신 나가서 노래 좀 불러 그래. 겁도 없이 그냥 스물한 살 때.
어, 어,
그때 허리가 십구 인치밖에 안 됐어요.
와,
그 학생이 클래식한 학생 허리가 삼십이야. 그 드레스를 나를 핀으로 다 채워가지고 입혀갖고 내보낸 거예요.
예,
겁도 없어. 거기 나가서 Bésame Mucho. 남한에 와서 처음 배운 게 Bésame Mucho예요.
아, 아,
그거 불렀더니 앵콜을 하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아목동화. 근데 그때 영어도 아니야. 한국말 아목동 노래. 끝나고 들어와서 막 울었어요. 너무 부끄러워갖고. 그랬더니 그 이윤 상사가 그 다음날 우리 집을 찾아왔어요.
어,
미스김, 월급 예를 들어서 무용할 때 백만, 백만 원 받으면 오백만 원 줄 테니까 가수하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난 무용, 나는 원래 무용가의 꿈이니까 그 무용도 하고 노래도 해라.
음,
그래가지고 무용 노래를 했어요.
아.
그게 가수의 시초예요.
삼성생명이 당신의 어떤 변화에도 다 맞추겠습니다. 삼성생명.
그때 그 팔 군 무대가 그럼 여러 군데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때 팔군 그 저기 뭐야 팔군 안에 저기 그 부킹 오피스 사무실이 있었고, 예, 용산에.
그건 용산에.
그때 그 여자가 삼 개월에 한 번씩 오디션을 우리가 봐요.
네. 아,
그러면 오디션을 볼 때 그때 우리나라 달러 이제 그때 수입이 무역보다 더 많았다는 거예요.
아,
어, 쇼단이 한 삼십 개가 됐는데 오디션을 보면은 심사위원이 오냐면 그래서 미스 게일라라는 그 팔군의 총대장의 여자, 각 클럽 책임자들 앞에 쫙 앉아요.
어, 어, 아,
한 삼십, 이십 명이.
어,
쇼를 하면은 이 쇼는 한 번 출연에 뭐 삼천 불, 뭐 이천 불 이렇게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어, 아, 예.
거기다가 개인으로 또 가격을 매고 더블 A가 최고예요.
아, 등급을 매기는군요. 등급.
더블 A, A, B, C, D까지 있어. 근데 저는 항상 감사하게도 더블 A를 받았어요.
아, 최고 등급.
예, 예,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무용도 하고 노래도 하고 두 가지를 했다니까요.
아, 그때 그러면 팔 군 쇼가 용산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서 한 거예요?
동두천, 운천, Seven Division, Second Division은 운천, 부평, 제일 많은 데가 부평.
아, 어, 어. 아, 미군들이 거기 많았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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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컴, 무슨 뭐, 뭐, one to one, 뭐. 그럼 우리가 제일, 그땐 통행금지 있을 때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병원, 그, 저, one to one 그 병원에서 위문 공연하는 거.
어, 아, <laughs> 그렇죠.
그거는 쇼가 일찍 끝나니까. 술 먹는 데는 좀 늦게 끝나잖아요. 그, 그때가 제일 좋아했어. 그때 통행금지가 있을 때니까.
네.
그때서부터 노래.
그러면은 동두천을 그 각자 가는 거예요? 동두천으로?
차가 와요. 트럭.
용산으로?
예.
어,
사무실로, 각 사무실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 오면은 우리는 이제 이 앞, 가수니까 앞에다 태워줘요.
아, 어,
뒤에 타면은 얼마나 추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군복시장 가서 박하 사고 집에서 소금으로 크게 보선해서 이게 이렇게 그 추록 그때 얼마나 겨울에 추웠는지 몰라요.
어, 신고. 그러니까 군용 트럭 그 뒤에들 이제 뭐 밴드나 무용단들이 거기 타고.
네, 예, 예, 다 타요.
아.
거기에서 연애가 된 게 이봉주하고 연애가 된 거예요. <laughs>
<laughs> 추, 추우니까 꼭 껴안으셨나?
자기 양말, 자기 장갑 벗어서 양말 발에다 끼워주고 그러니까 그런 데다 정이 들어가지.
아. <laughs> 아, 그럼 이제 그 서울에서 오늘은 동두천 쇼다 그러면 군용 트럭을 타고 동두천 가고, 뭐 포천이다 그러면 포천 가고.
예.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통행금지가 있으니까 각 집마다 다 데려다 줘요. 그 추록이. 어.
아, 끝나고 나서는.
예, 그때 이제 그때 유명한 쇼가 베니쇼.
예.
그 김트리오 아버지네.
네. 네.
베니쇼, 또 우리 풀스나이더스. 그때는 이 그 먼지를 뒤집어 써도 그렇게 재밌었어요, 그때는.
음. 아, 아.
그리고 샌드위치 같은 거 막 먹으면은 음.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못 먹던 미제잖아, 미제.
뭐, 뭐 그때 이제 여의도에 이제 케이식스틴 공항 가면은 한국 돈으로 햄버거를 살 수가 있었어요.
아, 아,
그럼 식구들 그거 사다 먹이느라고. 난 지금도 그래서 여의도 가면은 그때 그 추억이 지금도 필름처럼 지나가요.
아, 아. 여의도 그 옛날 여의도 광장, 지금 여의도 공원, 그 자리가 비행장이.
거기, 거기가 비행장이었었어요.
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패티김은 베니쇼, 나는 퍼스트 나이터스, 김시스터스, 김시스터스 쇼.
음, 음,
그 다음에 리마, 리마라고 또 유명한 가수가 리마 김쇼.
네,
그다음 미스케이라고 그냥 드레스 입고 마이크 여기다 끼고 그냥 엘비스 프레슬리 노래만 하던 미스케이라고 있었어요.
네. 어, 어.
걔는 이제 음, 미국에 살았었는데 어, 재작년에 세상을 떠났죠.
아, 네.
최고. 그때 당시에 월급을 갖다 최고로 받은 게 미스케이, 나, 그때 또 더블 에이를 그때 개인으로 이제 열 명이 이제 이 가수는 뭐 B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더블 A 받으면 최고로 받으니까.
음. 네. 그때는 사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잖아요.
가난할 때죠.
전쟁 끝나고 몇 년 안 됐을 때.
네.
그럼 그 미국 부대 가면은 정말 그 먹는 것도 기가 막혔을 것 같은데.
천국. 천국 같아서 휴지.
<laughs>
휴지가 어디 있어. 우리나라 그때 신문지로 닦을 때인데 그 휴지를 막 감아가지고 숨겨서 집에 가져가고 그랬어요.
그렇죠, 없죠. 어, 어. 아, 아,
야, 그리고 드레스도 처음에는 구제품 시장을 나가서 샀어요.
네. 아,
한국에서 맞춰 입은 게 아니라 구제품 시장 가면은 미국 사람들이 구제한 그 드레스들 나오잖아요. 그 거기서 사서 입고 그렇게 노래하고 그랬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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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이제 발전하면서 비너스라는 아저씨가 드레스를 참 잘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샤넬 양장점 오키라는 가수의 그 고모가 되는 그 샤넬, 거기서 이제 그때는 드레스를 맞춰 입었죠.
아, 아, 음,
빌보드 차트 지금 생각하니까 딱 일 위 곡이야. When the twilight is gone, only you.
음, 예.
이미테이션 잘하는 게 최고 같으니까. 밤안개가 가득하니까 목소리를 줄이라는 거라. <laughs> 목소리를 어떻게 줄여요? 나하고 이봉조하고 연애한다고 참 둘이 잘 어울린다고 기념으로 내 사랑아 곡을 주신 거예요.
어, 아, 영어도 배우셔야겠네요, 영어.
티에이치 발음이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아,
영어 발음 L, L 해가지고요. 얼룩진 갖다 얼룩진 해가지고 야단 많이 맞았어요. 그거 고친, 아이고, 고치느라고.
한국말까지 영어처럼 해가지고.